기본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마약 같은 환상, 이게 말하자면 청약 들어놓고 정부가 값을 조절을 하면 나중에 나도 좀 싼 값에 살 거라는, 그렇게 해서 나도 중산층에 끼일 수 있으라는.
예. 예.
그리고 집을 싸게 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허구해요. 이게 집은 집장사가 지어서 좋은 집은 사람들이 좀 더 내고 사는 거고 집이 별로야 그러면 싸게 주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공급 정책 관련된 문제로 좀 연결시켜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걸 그래서 단순하게 공급 많이 하면 가격 떨어지고 공급 적게 해서 가격 올라갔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무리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대신 어떤 공급이 필요한가라는 문제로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양한 공급 방식이 저는 있는 게 좋다고 보고 민간도 틀어막을 필요가 없고 그다음에 공공이 또 공급하는 방식이 일부 있을 수 있는 거고 민간이 100% 할 수도 없는 거고 공공이 100% 하는 것도 바람직한 건 아니잖아요.
예. 음. 예. 음.
민간과 공공과 이렇게 적절한 믹스가 좋은 거죠.
음.
네.
그럼 또 말씀하시는 가운데 어쨌든 공급이 부족했던 건 맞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공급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계속 주장하죠.
음. 음.
왜냐하면 이제 특히 서울이 제일 문제였잖아요. 전국적으로 문제가 있었지만 가장 문제가 극명하게 드러나서 집값이 제일 많이 오른 곳이 지금 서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수요를 충족시키는 공급은 계속 끊임없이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사실 박 시장 10년 동안에 26만 호가 무산됐다는 건 제 주장이 아니고 박 시장이 계셨던 서울시 의회의 보고서니까 그건 맞다고 보고 어쨌든 공급이 줄어들었던 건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급이 더 늘어나야 가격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죠.
그 얘기는 사실은 엄격히 말하면 좀 어폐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10년 중에 6년 동안은 서울시의 아파트 값은 그렇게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건 어떻게 설명해요?
그거는 박 시장이 처음 10년 동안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초기에는 그렇게 많이 줄이질 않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박 시장이 와가지고 제도를 만들어서 줄였기 때문에 초기에는 줄이질 않고 14년부터 거의 사실 줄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의 포인트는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거 정권이랑 상관없이 우리나라 경제 체제가 갖고 있는 부동산에 관련된 잘못된 제도를 얘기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지, 어느 기관에 뭘 했냐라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걸 얘기하려고 우리가 와 있는 것도 아니고 시청자들이 그 얘기를 들으려고 원하는 것도 저는 생각 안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네.
뭐냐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릴까 싶은데 뭐냐면 지금 보유세를 당연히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안 올리는 것은 이해를 가지만 그분들도 종부세는 못 옮겼어요. 그분들도 토촉법에 의해서 수용하고 아니면 정부가 일방적으로 공급을 다 정하는 그 제도를 못 없앴고 청약제도에 대해서 못 없앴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것은 보수 정권이 됐든 진보 정권이 됐든 기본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마약 같은 환상, 이게 말하자면 청약 들어놓고 정부가 값을 조절을 하면 나중에 나도 좀 싼 값에 살 거라는, 그렇게 해서 나도 중산층에 끼일 수 있으라는 이 우리나라의 지난 30년간의 중산층의 생성 과정에 나도 참여하고 싶던 그 욕망을 그 누구도 대놓고 그것은 잘못된 기제에 의한 것이니까 이제부터 바꾸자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또는 말을 하고 나서 당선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정치인이 아무도 없다는 데서 생기는 문제인 거죠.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전환 기간이 필요할 거예요. 이거 한국 택지는 공공이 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이제 민간에 팔거나 뭐 땅 개발해서 아니면 자기들이 하거나. 근데 이제 그 민간들이 조금 더 들어올 수 있게 하고 그 중간 과정으로 그러니까 분양제를 나눠 보면은 이제 분양제 가격에 가는 것도 있지만 선분양 후분양이라는 후분양제가 있거든요. 이거는 좀 먼저 개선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몇 천만 원짜리 차 살 때도 이게 되게 꼼꼼하게 고르는데 수억 수십억짜리 집 사면서 이렇게 도면만 보고 모델하우스 봐, 이게 이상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문재인 정부에 좀 실망했던 거는 이 분양이 문제다라는 건 사실 다 알고 있던 거거든요. 그리고 선분양 후분양 정도는 그거는 크게 고치지 않더라도 운영만 그렇게 하면 되는데 택촉법도 원래는 없앤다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꼭 그 문재인 정부 때가 아닌 그 이전 정부에서 국회에서 이건 너무 낡은 방식이니까 이건 없애서 새롭게 하자라고 논의가 있었는데 새 정부 들어와서 과거 논의에서 발전된 게 아니고 그냥 편하게 그대로 수용한 거거든요. 있는 대로 쓰다 보니까 망한 거예요.
아니요. 근데 택촉법에 의해서 정부가 일방적으로 그 땅을 뺏을 수 있는 수단이 없으면서 분양가를 시가보다 낮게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가 일정 규모가 됐기 때문에 지금처럼 그렇게 폭력적으로 하는 것 자체가 우리 경제 규모에 안 맞아요. 그리고 집을 싸게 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허구해요. 그게 이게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만 가능하지. 그러니까 시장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냥 기본적으로 집은 집장사가 지어서 좋은 집은 사람들이 좀 더 내고 사는 거고 집이 별로야 그러면 싸게 주고 사는 거거든요. 그렇게 저는 정상 상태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